플라잉 요가. 준비가 안 됐어요.
총무님! 오늘 총무님의 활약이 매우 막중합니다. 지금 그렇게 축 늘어져 있으면 안 된다고요.
뭔데요, 뭔데요 또? 오! 그래서 오늘 구미에서 뭘 하면 됩니까?
운동 좀 하십니까?
아, 또 제가 구기 종목의 신입니다. 저 공으로 하는 거 다 잘해요.
오늘은 구미사랑 상품권으로 총무님이 하고 싶은 운동 하시면 됩니다. 단 전국체전에 나오는 종목에 한해서만 가능합니다.
보디빌딩도 있네? 웃지 마. 골프.
근데 골프 칠 줄 알아요?
아, 저 구기 종목의 신이라니까요. 자, 골프가 뭔지 보여드릴게요. 아, 안녕하세요. 저 오늘 스크린 골프라는 걸 치러 왔는데, 저 오늘 스크린 골프를 치고 여기 요금이 얼마인지 제가 한번 맞춰보려고 하거든요.
여보세요?
도와주실 수 있나요?
아, 네, 가능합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어떻게 치는 거예요, 근데? 어. 아, 원래 한쪽만 끼는 거예요?
한쪽을 많이 끼죠. 한쪽에 맞는 사이즈 고르셔가지고.
이게 이백육십오예요?
네.
저 이백육십인데.
아, 네. <laughs>
<laughs> 실장님, 제가 오늘 스크린 골프 서비스 가격 맞추는 거를 실패하면은 일을 좀 도와드려야 되는데.
네, 할 일은 많습니다.
<laughs> 아니요, 저, 저 조금만 알려주실 수 있나요?
<laughs> 예. 예, 예.
기초적인 거?
일단은 저기 청소기로 안쪽을 다 밉니다.
이거 치는 방법 알려달라고 하죠.
아, 치는, 아, 치는 방법.
아, 네. 네, 네.
치는 방법이요? 그걸 어떻게 가르쳐 드리지? 클럽별 이렇게 드라이버도 나오고 우드도 나오고 이렇게 누르시면 아이언이 나와요. 예, 높이, 티 높이도 맞추시고 이렇게. 예, 예, 티, 예, 예.
아, 이게 움직이는 거예요? 양말 안 신고 신어도 되나? 원래 잘 치는 사람들은 양말 안 신어.
모든 스포츠에는 멋이 기본이다. 멋. 이게 조금 자연스럽니? 이게 자연스럽니? 난생 처음 치는 골프. <laughs>
어, 이 바닥 괜찮나?
한다.
괜찮나?
예열하는 거야, 예열. 어, 천천히. 기본적인 거부터 가보자고.
연습 끝나시고 저와 함께 라운딩 어떠세요?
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. 좌우 거리가 삼 점 삼에 페이스 각도가 십삼. 분석 끝났어. 사장님, 제가 이제 가격을 맞춰야 되는데 몇 가지만 여쭤봐도 괜찮을까요?
네. 네.
그럼 한 명이 한 시간 칠 때 요금이 있는 거죠?
네네네.
혹시 저 골프채 한 가방에 몇 개가 들어있는 거예요?
기본이 열네 개요.
평균적으로 한 개 얼마예요?
백오십에서 이백?
제가 방금 빌린 게 백오십에서 이백짜리예요?
<laughs> 십만 원?
신발은 얼마예요? 십만 원이요?
예.
장갑은 어, 이만 원.
장갑은 한 이만 원 정도. 예.
아, 혹시 여기 임대료 여쭤봐도 되나요? 내가 지난번에 포항 횟집에서 가격을 터무니없게 낮게 불러가지고 한번 틀린 적이 있단 말이지. 제가 세상 물정을 잘 몰라가지고.
진짜 모르네.
<laughs> 오늘은 좀 높게 높게 다 잡아보겠습니다. 이백만 원에 아까 신발, 이 골프채, 신발, 장갑을 사면 얼마나 쓰겠어? 오 년 쓴다고 가정해. 천팔백이십오 일 팔백팔십삼 원. 말이 돼? 스크린 골프가 생각보다 싼가? 좀 후하게 쳐서 한 명 한 시간 치는 요금입니다. 아니야, 얘 이만 원 너무 비싸. 만 오천 원 간다.
후회 안 하시겠어요?
네. 만 오천 원, 이만 원? 이만, 이만 원. 이만 원 간다, 이만 원. 오케이. 사장님. 제 가격을 굉장히 이제 심사숙고를 해서 한 명이 한 시간 치는 걸로 제가 요금을 한번 맞춰볼게요. 만 구천 원에서 이만 천 원 사이.
시간에 따라도 틀리거든요. 오전 타임, 오후 타임, 저녁 타임이 있어요.
그러면 오후 타임으로 가겠습니다.
중간 타임요?
네, 중간 타임.
네네.
말이 돼? 임대료 여쭤봐도 돼? 만 오천 원, 이만 원.
다시 한번 기회를 드릴까요?
<laughs> 틀렸어요?
<laughs> 네, 틀렸습니다. 어, 어디 청소기를 드릴까요? <laughs>
아이샤. 오케이, 베이비. 베이비, 베이비, 찬수. 요, 김총무, 김총무.
Savior and call the votes all in our favor. And anyway, they never really meant a thing. Let's break the unions, choke the schools, and give the press a few hard rules. And then the birds will sing on the bright and blessed spring. We make a king.
Yeah, let's make a cake.
경건한 마음으로 왜 틀렸을까 내가 김총무인데 이런 생각으로 청소를 하시라고요. 그러니까 설렁설렁 하지 말고.
열 진짜 안 빨리는 것 같아. 맞지?
Yeah, let's make a cake. Let's make a cake.
네, 여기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또 오세요.
네, <laughs> 재밌게 잘 놀다 갑니다.
네.
안녕히 계세요.
오늘 재밌었어요?
네, 저는 전국체전에서 골프 종목은 빼고 보려고요.
점생이! 이번에 전국체전 이야기 해주세요.
아?
프로페셔널하게.
시월 팔일부터 시월 십사일까지 전국체육대회가, 시월 이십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전국장애인체육대회가 주 개최지인 여기 구미에서 시작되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구미에 방문하실 때는 구미사랑 상품권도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. 안녕. 이거, 이거 아니잖아요.